에베소서 3장 이러므로 그리스도의 예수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된 나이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꼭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하게 기록한 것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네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알리신 것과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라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속에 있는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려 하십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광을 따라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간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턱이 굳어져서 능히 모두에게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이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 더 넘치도록 능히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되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